아, 나가야 되는데 열쇠 또 어디 갔어? 구글, 내 열쇠 어디 있어?
알겠습니다. 열쇠의 위치를 소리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돼리입니다. 저는 물건을 잘 잊어버립니다. 옛날에도 그랬지만 나이 들어서 더 잘 잃어버립니다. 특히 집에서 뭘 잘 잃어버려서 집에 있는 동안 뭘 찾는 시간이 상당합니다. 저의 이 잘 잃어버리는 습관 때문에 4, 5년 전쯤인가 해외 사이트에서 이 트랙 R이라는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재작년인가 서비스가 중단됐더라고요. 이게 위키피디아 보니까 뭐 한 500만 개를 팔았다고 하던데 이거 이렇게 무책임하게 중단해도 되나? 여하튼 이거 날라가고 또 다른 tracker 제품을 찾던 중에 협찬이 하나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치폴로의 item finder chipolo 1입니다. 자, 이 제품은 치폴로사의 item finder chipolo 1이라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내용물은 영어로 되어 있는 설명서와 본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품의 크기는 4cm가 조금 안 되고요. 두께는 0.5mm 정도 됩니다. 무게는 약 7g 정도 되고요. 이 제품의 측면을 이렇게 뜯어보면 CR2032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이 배터리는 한번 새 것으로 놓으면 약 2년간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 치폴로 1은 IPX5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총 6가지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저는 눈에 잘 띄는 빨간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핸드폰에 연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치폴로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폰에 연결을 했고요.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모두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첫 치폴로 추가하기. 제가 추가할 제품은 치폴로 1이고요. 치폴로를 꼭 누른 채 사운드를 들어보세요. 자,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치폴로를 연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열쇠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름은 간단하게 열쇠라고 정하겠습니다. 자, 벨소리를 울려서 찾기. 오, 반응 속도 엄청 빠르네요. 치폴로를 두 번 눌러서 전화기에 벨소리를 울릴 수 있다는 것을 아셨나요? 시도해 보세요.
핸드폰에서 바로 열립니다. 어디에 chipolo를 잊어버렸는지 확인해 보세요. 지금 chipolo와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의 위치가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동작 범위 이탈 경고. 이 기능은 chipolo와 스마트폰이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이 chipolo를 두고 나왔을 때 핸드폰에서 경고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제 거의 다 되었습니다. 자, 열쇠라는 항목이 생성이 됐고요. 연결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저의 위치가 표시가 되었고요. 메뉴를 이렇게 보시면 벨소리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냥 기본으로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chipolo는 셀카 찍기 기능이 가능합니다. 여기 셀카 찍기 안에 이렇게 가시면 제가 이렇게 나오고, 이거를 핸드폰이 멀리 있을 때 리모컨으로 사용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hipolo는 이렇게 집안에 두고요. chipolo와 연결된 핸드폰을 들고 밖으로 나가서 일반 건물 기준으로 얼마나 멀리 떨어지면 이탈 경고가 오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일단 한 층을 내려왔는데 반응은 없습니다. 한 층만 더 내려가 볼게요. 오, 저기요, 열쇠를 두고 나오셨나요? 한 두 개 층 정도 내려오니까 알람이 오네요. 이거는 스마트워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핸드폰을 두고 나왔을 때 스마트워치에서 울리는 이탈 경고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시끄러운 상황에서 제가 이탈 경고를 못 듣고 그 자리를 이탈했다고 했을 때 이 chipolo를 검색해 보면 마지막으로 저와 연결돼 있던 장소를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chipolo를 두고 나온 곳을 지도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찾으러 갔더니 없어. 누가 들고 갔어. 그럴 때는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제가 이 chipolo를 분실했을 때 chipolo를 사용하는 다른 커뮤니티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스마트폰 앱에서 열쇠를 분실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클릭을 하면 치폴로 서버에서 다른 치폴로 사용자와 나의 chipolo가 연동이 되게끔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분실한 치폴로가 다른 치폴로 사용자의 근처에 있다면 그 위치를 저한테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아, 이 기능이 진짜 될까 싶어서 제가 핸드폰이 다행히 두 개여서 서로 다른 아이디로 치폴로에 가입을 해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진짜로 되기는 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분실한 이 치폴로가 다른 치폴로 유저와 가까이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 뭐 요게 문제겠죠. 치폴로를 쓰는 사람이 엄청 많아지면 그만큼 확률이 좁아지긴 할 텐데, 요거는 있는 기능이긴 하지만 이 기능을 기대하고 이 제품을 구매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치폴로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tracker에 없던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어시스턴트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글 어시스턴트와 알렉사 이렇게 두 가지 어시스턴트와 연결이 가능한데요. 이 어시스턴트가 연결되면 좋은 점이 뭐냐 하면 스마트폰으로 tracker를 찾을 수 있고 tracker로 스마트폰을 찾을 수 있는데 둘 다 어디 있는지 모르면 어시스턴트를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Opening에서도 보셨지만 구글, 내 열쇠 어디 있어?
네, 열쇠의 위치를 소리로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저처럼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하고 계시는 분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tracker를 다른 사람이 추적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여기에 치폴로 공유하기라고 있는데, 가족과 친구의 치폴로를 사용하도록 초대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생성된 공유 코드를 다른 치폴로 회원에게 공유를 하면 저의 위치를 다른 사람에게 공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이가 있는 집에 이 치폴로가 설치되어 있는 핸드폰을 부모의 핸드폰에 공유를 해놓으면 아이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 기능도 잘 이용하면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같이 건망증이 심해서 뭔가 잘 잃어버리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 치폴로 원. 어떻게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이 재밌다고 느끼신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